사이클로 render할 때 render time 줄이는 4가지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render 엔진만 사이클로 바꾼 상태로 예상 시간은 77분 정도가 나옵니다. 왕 소리가 심하게 나서 5분 돌리고 멈췄어요. 첫 번째, 사이클 device를 GPU로 바꾸기. device를 GPU로 바꾸고 Edit Preference Add-on에 사이클 render 엔진이 있는데요. 아래 옵션 창에서 자신의 그래픽카드에 맞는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render를 돌려도 7분 50초로 거의 10배나 줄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max sample 수치 낮추기. 이건 quality를 살짝 낮추고 시간을 얻는 방법입니다. 512로 했는데 1분 27초가 걸렸습니다. 세 번째, denoise도 GPU 시키기. Denoise 옵션 창에 Use GPU를 체크하면 1분 24초가 됩니다. 네 번째, noise threshold 낮추기. 이번에도 quality가 살짝 낮아질 수 있어요. 0.05로 하고 render를 돌렸더니 30초 걸렸습니다. 다음에 또 유용한 팁 가져올게요. 블렌더 같이 할래요?